창세기 11장 5절. 주께서는 사람의 자손들이 세우는 성읍과 탑을 보시려고 내려오셨더라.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, 백성이 하나요 그들 모두가 한 언어를 가졌기에 이런 일을 시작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하기로 구상한 일은 아무것도 막을 수 없을 것이라. 가자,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에서 그들의 언어를 혼란시켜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주께서 그들을 그곳에서 온 지면에다 멀리 흩으시니 그들이 성읍을 짓는 것을 그쳤더라. 그러므로 그것의 이름을 바벨이라 불렀으니 이는 주께서 거기에서 온 땅의 언어를 혼란케 하셨음이라. 주께서는 거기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멀리 흩으셨더라. 하나님께서 언어가 하나이고 하나의 말만 있었기 때문에 인간들이 하나님이 흩어지라는 그 흩어짐을 대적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란케 하셨어요. 그래서 온 땅에 언어를 혼란케 하셨으므로 바벨이 됐고 사람들이 온 지면으로 멀리 흩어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11장에 있어서 언어가 흩어지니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그 셈과 함과 야펫 이런 족속으로 나뉘면서 언어들과 족속들과 방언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. 아멘.